네, 그래서 어린이는 여전히 유리하지만 성인은 연계 조건이 붙은 를 제치고 오히려 반대로 연계 조건을 엄청나게 하향 조정하고 기존에 안 좋았던 한도를 다 높여버린 현재 가장 유리한 회사입니다.
네. 네.
안녕하세요, 구해줘 보험즈입니다. 오늘은 암보험 비갱신형
네.
음.
성인 어린이 어디가 일 등일까요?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양쪽 팀장님들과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사월 예정이율 하락이라는 이슈가 있죠?
네. 네네.
네.
네, 예정이율이 하락된다는 말은 이제 보험료가 상승하는 걸 의미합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이번 삼월 네, 그동안 고민하고 계시던 분들의 많은 연락이 오고 있는데요.
그렇죠.
그 중에서도 이제 암보험 문의가 정말 많아요.
예나 지금이나 네.
네.
네,
<laughs>
실비 다음으로 암은 뭐 압도적이죠.
네.
맞습니다.
네.
뭐 이 이유가 뭐 세 명 중에 한 명 암 걸린다고 하고, 실제로 본인들의 주위에서도 아, 네, 암으로 투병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문의가 많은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은데, 어, 홍 팀장님, 그 암진단비, 네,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?
그쵸. 그만큼 치명적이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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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보험이요? 네. 일단은 뭐 어, 연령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뭐 저는 오십 대 이전이시면 가급적 비갱신형으로, 네, 없으시다면 비갱신형으로 좀 준비를 하시면 좋고, 어, 특히나 이제 암의 보장 범위를 꼭 보셔야 됩니다.
음,
네, 어떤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뭐 대장 점막내암 그리고 남녀 생식기암에 대해서 어, 일반암에 뭐 십 퍼센트, 어, 적게 많게는 오십 퍼센트밖에 안 주는 회사가 정말 많습니다.
음, 맞습니다.
음.
네, 그래서 보장 범위를 어, 가장 넓은 범위로 해드리는 그런 회사로 좀 준비하시면 좋고, 어, 생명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가입 후 뭐 이 년 지나야 백 퍼센트 드리는,
네. 아,
아, 감액 기간.
어, 그렇죠. 감액기간이죠. 네, 그런 회사가 많은데, 어, 손해 및 화재보험사는 감액기간이 일 년밖에 안 됩니다.
음,
그러니까
네.
맞습니다.
가입 후 일 년이 지나면 백 퍼센트죠.
백 퍼센트
그래서 감액기간이 짧은 쪽으로 어, 준비를 하시는 게 어, 합리적인 거죠.
합리적이죠. 매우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고, 아, 또 많이 주시는 질문 중에 그게 있어요.
음. 네. 네.
갱신형으로도 할 수 있고
네.
네.
비갱신형으로도 할 수 있는데 도대체 뭐 어떤 게 맞는 건가요?
네네.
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일단은 뭐 그 아까 황 팀장님이 비갱신형으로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은 해주셨는데 사실 뭐 정답은 없습니다.
음. 음.
왜냐면 이제 갱신형이라서 보험료가 오를 수 있고 뭐 일정 주기로 비싸지고 하는 거는 당연한 거지만 그 안에 걸리면은 뭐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를 하는 거니까 좋은 거긴 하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어느 시점에 암에 걸릴지를 모르기 때문에 무작정 이제 내가 저렴하다라는 이유로 갱신형을 선택했다가는 내가 암을 뭐 예를 들어 한 삼십 년, 사십 년 후에 걸린다라고 하면 갱신을 몇 번 해야 되는데 그 기간 동안 계속 보험료가 오른단 말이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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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음. 음. 그죠.
그리고 그 내가 보장받는 기간 내내 보험료를 내야 되고요.
맞습니다.
그렇다 보니 되도록이면 젊은 연령대에는 다 비갱신을 준비하시는 게 좋고
음.
네.
나이가 오십 대 이전 정도 되시는 연령대에서도 갱신형을 준비하셔서 한번 갱신을 하시는 것보다는 비갱신을 준비하셔서 되도록 일정 기간만 납입하시고 정해놓은 시기까지 보장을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.
네. 네.
아, 맞습니다. 정 팀장님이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대부분 상담 저희한테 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비갱신이 어울리세요.
그렇죠. 네.
네, 근데 뭐 비갱신으로 제대로 꾸려놓은 상태에서 특정 기간 동안만 내가 조금 중복 보장 받으면서
음.
음,
혜택을 높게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갱신 추가하셔도 뭐 나쁜
그렇죠. 음,
아, 그렇죠.
방법은 네,
어, 정말 좋은 방법이죠.
네.
아닙니다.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어, 성인 어린이 암보험 도대체 이제 일 등 어디일까요?
네. 네네네.
먼저 어린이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
아, 어린이.
음,
현재 정말 이슈가 많은 회사가 한 곳 있죠. 어디죠?
너무 말씀 많이 드려서.
네.
네.
그렇죠. 케이비손해보험인데.
네.
찍을 때마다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. <laughs> 네.
지겨울 법도 네.
좋, 좋긴 좋아요.
네. 뭐 대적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.
네.
맞습니다. 지겹도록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회사가 뭐 무해지 삼십 퍼센트 저렴한 건 기본이고 자체적으로 십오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요.
음, 음,
네네네.
네.
맞습니다.
그래서 한 번 더 저렴해진 상태, 여기에 만약에 다자녀다, 세 명의 자녀가 있다라고 하면 오 퍼센트 추가 할인이 되기
오 퍼센트.
음,
때문에 현재 어린이 플랜으로는 암뿐만 아니라 뭐 삼 대 질환을 다 조합한 플랜이라고 하더라도 케이비 네, 압도적으로 좋습니다.
케이비 어린이 보험이. 네, 맞습니다.
네.
그럼 이제 성인의 경우는 또 어떻게 될까요? 성인도 케이비가 좋나요?
성인이 좀 바뀌었죠.
네.
네, 저번 달까지만 해도 어, 케이비가
음.
케이비였는데.
좋았는데
음,
음.
이번 달 되면서 연계 조건, 뭐 이렇게 상해 사망 또는 질병 사망을 조금 높게 설정하셔야 되기 때문에
아,
네.
조금, 조금 안 좋더라고요.
네.
맞습니다.
조금, 예.
케이비가 상해 사망이 이억이나 포함이 돼야 됩니다.
음, 그렇죠. 비싸요. 굉장히 비싸더라고요. 진짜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막 거의 만 오천 원 이렇게 나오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
어, 조금 비싸요.
맞아요.
연계 조건이 너무 많아져서 사실 이번 달에는 그 케이비가 그렇게 확 연계 조건이 늘어나면서 롯데는 확 줄여버렸잖아요.
네. 그렇죠.
네.
기본기한 뭐 백만 원만 이렇게 넣어도 설계가 가능해지고 혈관질환 진단비도 이천으로 확 올리고 하다 보니까 롯데가 오히려 성인보험에서는 훨씬 더 유리한 조건이 된 것 같아요.
음. 맞습니다.
그렇죠.
네, 그래서 어린이는 케이비가 여전히 유리하지만 성인은 연계 조건이 붙은 케이비를 제치고 오히려 반대로 연계 조건을 엄청나게 하향 조정하고 기존에 안 좋았던 한도를 다 높여버린 롯데가 현재 가장 유리한 회사입니다.
네, 그렇죠. 네.
네, 그래서 오늘 암보험 비갱신형, 어린이보험하고 성인보험 어디가 좋은 회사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어, 더 궁금하신 부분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거나 카카오톡 보읽남 신구 추가를 하신 뒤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구해줘 보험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